안녕하세요. 석천 서순석입니다. 오늘 구성궁예천명 해서 구성궁예천명 일 권의 구십구 쪽 <clears throat> 성식 우자, 발족자, 갈지자를 그 전에 한번 했는데 갈지자 음, 안 되면 그 넘어가서 어, 못 박힐 변자 한 두세 글자 정도 설명하면서, 운필 설명하면서 어, 쓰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글씨를 잘 보시면 구양순 해서가 어, 모양이 아주 정갈하고 어, 이쁘고 그러면서도 상당히 강한 것입니다. 이것을 그냥 쭉쭉 문지르고 칠하고 하는 식으로 다니시지 말고 붓끝이 이렇게 처음에 붓끝이 이렇게 뾰족하게 시작을 했으면 끝날 때도 한 획이 끝날 때마다 이렇게 붓끝이 모여지도록 그렇게 운필을 하시는 것이 나중에 서예를 하루 이틀 하는 게 아니니까 나중에 글씨를 쓸 때 아주 쉽습니다. <clears throat> 처음에는 어렵지만, 중봉운필이 처음에는 어렵지만 나중에는 정말 글씨 쓰는 그 보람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좀 힘드셔도 어 그냥 문지르고 다니지 않도록 그렇게 어, 잘 운필이 잘 보이도록 어, 주획을 사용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을 잘 보시면 이런 이렇게 이렇게 각진 부분, 그 다음에 이렇게 삼각형으로 나간 부분 계속 반복해서 설명이 되기 때문에 다른 영상에서 많이 보신 것들이 있고 또 설명을 들으신 그런 것들일 거예요. 그래도 중복이 되더라도 계속 설명을 해서 드리겠습니다. 우자입니다. 예, 한 획씩 한 획씩 써가면서, 자, 이렇게 된 모양, 지금 여기에 이 모양이죠. 이 모양을 쓰는 방, 방법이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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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형 모양 쓰는 방법이 음, 이런 식으로 돼서는, 이게 지금 구성궁예천명 구십구 쪽인데 구십구 쪽이에요. 구십구, 일 권에 구십구.
<clears throat> 자, 요거를 이렇게 모양대로 대서 이렇게 쓸고서 이렇게 지나가도 비슷한 모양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치라고 하는 거예요. 이, 이 화면상으로는 뭐 크게 안 보이, 그렇게 다르게 안 보이겠지만은 이런 게 아니고 이렇게 하시라고 말이에요. 이렇게. 나 처음부터, 처음부터 이렇게 뾰족하게 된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여기 들어가서 여기서 다시 세워서 펼쳐서 또 세워가면서 이렇게 면이 바뀌어가면서 삼각형으로 이렇게 내려와야 됩니다. 뭐가 다르냐면은 이게 대고서 이렇게 붓끝이 상단으로 이렇게 대고서 붓끝이 상단으로 이렇게 지나가지 않도록, 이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이나요? 이렇게 가는 게 아닙니다. 그거를 조심해서 힘, 힘을 들일 것 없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쓸고 지나가지 않도록. 어, <clears throat> 자, 그럼 어떻게 하느냐? 아까 방금 말씀드린 대로 조금 이쪽으로 우선 한 줄 써야 되겠네요. 자, 바르게 쓰는 방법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날카롭게 들어가서 여기 파듯이 이 모양이 들어가서 여기서 다시 세웁니다. 이렇게 가야 돼요. 그리고 그렇게 하고 나면 보시 뾰족한 그 상태에서 그대로 그대로 다시 세워서 탄탄하게 내려옵니다. 역시 붓끝이 정, 중앙에 머물렀죠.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한번 세우고, 그다음에 위로 올라가서 위로 가서 다시 이렇게 엎어서 모으고, 다음에 이렇게 갑니다. 여기 들어가고 다시 세워서 내리고, 여기 들어가고, 지금 여기 제가 여기 여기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여기 책에, 회계, 책에 보면은 이런 둥근 둥근 모양, 그런 둥근 모양, 그 다음에 여기 이게 이런 둥근 모양, 이럴 때는 전부 다 역입을 들어가는 걸로 생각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사선으로 한 이렇게 사선으로 여기서 한번 세우고 그 다음에 쭉 가서 위로 갔다가 여기서 꼿꼿이 치 받아서 세우고 돈필로 다시 한번 세우면서 면이 바뀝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세워서 면 바뀌고 다시 세워서 이렇게 와가지고 돈필로 갈고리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둘 세우면서 미세하게 면이 바뀌어요. 직선이라 할지라도 이 우자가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은 어, 여기서 중요하게 여기는 것, 요 획, 여기서 여기가 요, 요 모양이 아주 삼각형으로 됐으면 그대로 나가면 되는데 요 위가 요만큼 약간 올라왔잖아요. 요건 여기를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날카롭고 뾰족한 송곳 같은 그 면이 이렇게 여기를 들어가셔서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서 세워서 이렇게 펼쳐서 다시 세워서 또 세우면서 이렇게 나가야 됩니다. 요런 모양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어, 다른 모양은 여기서 어, 반대로 이제 이 아래에 내려오면은 요 획이죠. 요 획. 삼각형에서 거꾸로 되는 삼각형. 그건 어떻게 되느냐? 요 직선, <clears throat> U자에서는 요 직선 내려와서 여기서 삼각형에 올라왔다 점 찍는 거 요거만 하나 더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올리고 이 위가 각이 지었기 때문에 역시 약간 여기로 들어가서 여기서 세우면서 이렇게 펼쳐서 엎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다시 세웁니다. 그리고 탄탄하게 내려와서 여기서 날카롭게 쓴 다음에 여기서 역시 펼쳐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이것도 하나, 뒤, 둘 이렇게 면을 두 번 바꾸셔가지고 이 점을 찍어야 됩니다. 여기 요 모양이 요 모양이 이런 방법으로 돼서는 안 돼요. 이런 거를 그냥 이렇게 찍어서 쭉 문질러서 내려가지고 이렇게 가서 쓸어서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푹 찍는 이런 방법이 아닙니다. 이런 거 아니고 날카로운 상태에서 이렇게 탄탄히 내려온 상태에서 가장 아주 뾰족한 송곳 같은 이 모양이 이렇게 가면서 여기까지 와요. 여기까지 오면서 여기서 찍어서 펼쳐서 방필로 올라가는 겁니다. 거꾸로. 그래서 붓끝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족자요. 이 족자도 그 전에 자세하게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또 한번 나왔으니까 하죠. 요 삼각형 모양 역시 삼각형인데 여기서 치 받아서 꽂아 가지고 펼쳐진 상태에서 다시 한번 세우고 모으고 세우고 모으고 이게 반복돼서 여기까지 내려옵니다. 삼각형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면을 바꾸고 올라가서 여기서도 세워서 엎어서 내려와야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도 날카롭게 삼각형으로 되어 있죠. 여기도 예, 각이 져 있어요. 요런 식, 요런 각이 있거든요. 요 각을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치 받아서 거꾸로 다시 세워서 모아 가지고 쭉 내려옵니다. 그리고 세우고 사선으로 내려가면서 모아가면서 면이 바꿔가야 돼요. 그 다음에 들어갔다가 내려갔다 다시 위로 올라가서 그래서 세우고 세우면서 면이 이쪽으로 바뀌어갑니다. 아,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가장 좋은지 모르겠어요. 아, 옆에서 보시면 참 좋은데 족자가 이렇게 되거든요. 이거는 사실 족자는 아, 족시간이 두 자만 하더라도 자세히 설명을 드려야 되겠네요. 왜냐하면 요 사선 오른쪽으로 내려가는 거하고 이쪽으로 가는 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서는 안 되거든요. 네. 이걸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각지게 이렇게 각이 져서 이런 모양으로 내려왔거든요. 요 모양을 쉽게 내는 방법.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사선으로 내려올 때, 사선으로 내려올 때 어떻게 사선이 중봉으로 내려가는가 하는 거하고, 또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는 것이 어떻게 변화를 주어가면서 방향을, 면을 바꿔가면서 가야 되는가.
핵심은 간단해요. 면을 바꾸게 되는 이유는 뭐냐 하면은 붓끝이 모아져야 되는 거예요. 붓끝이. 그게 중봉이거든요. 붓끝이 모아져야만 중봉이 가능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날카롭고 요 네모진 거 요렇게 됐을 때는 이 모양을 날카롭게 해서 이렇게 붓끝으로 이렇게 그렸다고 생각, 그 선을 따라 그었다고 생각해요. 이런 모양이거든요. 그것처럼 이렇게 여기 위로 올라가서 날카롭게 붓을 탄탄하게 세우셔야 돼요. 이렇게 그으면서 이렇게 펼쳐서 엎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요렇게 해서 이 모양이 나오거든요. 그럼 이게 펼쳐서 엎으면 끝까지 그대로 쭉 내려도 되긴 하지만 한 번 더 세우면서 붓끝이 모아져요. 모아져 가지고 면이 바뀌면서 이게 바뀌는 게 보이나요? 모아, 모아지면서 아, 이쪽으로 조금 옮겨야 되겠네요. 그래야 보일 테니까 다시 갑니다. 이 모양이에요. 날카롭게 붓이 모아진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요 각이 이렇게 됐거든요. 그럼 붓끝을 일단 여기부로 이렇게 이렇게 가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힘을 좀 빼셔야 됩니다. 이때 치 받아서 펼쳐져서 이렇게 방필로 펼쳐진 거예요. 핀, 저 미술붓에서 납작한 붓 있죠? 그 납작한 붓 펼쳐지듯이 이렇게 펼쳐지면은 이게 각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펼쳐지는 거예요. 이렇게 미술 그림붓에서 납작하게 펼치는 게 방필이거든요. 이렇게 펼쳐진 것이 중간에 여기서 내려오면서 다시 세워서 딱 서면서 이게 순간적으로 탕 세우면서 이렇게 모아져야 돼요. 조금 모아졌죠? 거기서 한 번 더 세워서 탁 쳐서 모으면은 더 모아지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내려가는 겁니다. 아래로. 자, 다시 볼까요? <clears throat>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어떻게 해서 요 모양을 내느냐, 요 이런 거, 이런 걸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칠해 가지고 이렇게 내려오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내려오는 게 아니고 날카롭게 이렇게 돼서 여기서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면이 바뀌는 거예요. 그럼 면이 바뀌면은 이렇게 방필로, 완전 방필로 모양이 이렇게 됐죠. 이렇게 방필로. 그 상태에 여기서 세웁니다. 하나, 둘 세워가면서 붓끝이 모아져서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족자, 족자까지만 해야 될 것 같으네요. 족, 네, 발족자까지만 할게요. 야, 참 자세하게 이렇게 날카롭게 가서 여기서 강하게 꽂아 세우면서 순간적으로 힘을 완전히 풀어주면서 붓끝에 힘을 풀면서 넓, 방필로 펼쳐야 돼요. 넓게. 여기서 힘을 이렇게 가서 강하게만 꽂았다고 강하게 그냥 눌러도 되긴 됩니다만은 요령이 이 더 예리하게 각이 딱 나오게 하려면은 순간적으로 힘을 완전히 빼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딱 찔릴 때 힘을 빼야 돼요. 빼면서 넘기는 겁니다, 붓을. 그러면 이렇게 여기까지 방필이 딱 됐잖아요. 요, 요 방법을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아, 더 이상 어떻게 자세히 설명드릴 방법이 없는데, 자, 이렇게 여기서 이 모양이죠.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이렇게 꽂아서 펼칠 때 힘을, 손가락의 힘을 완전히 순간적으로 빼서 붓, 붓이 페인트 붓처럼 이렇게 이렇게 펼쳐지도록, 이런 모양으로 펼쳐지도록 힘을 빼셔야 됩니다. 이거, 그것이, 이것이 기법이에요. 그걸 만드는 기법, 방필로 돼야 됩니다. 예. 한 번 더 할까요? 이렇게 날카롭게 올라가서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붓이 들어가면서 여기서 이렇게 힘을 빼면서 꽂는 거예요. 그러면서 순간적으로 펼치는 겁니다. 이렇게 나가요. 그 다음에 붓을 탄탄하게 세우면서 붓끝을 모읍니다. 모으면서 탁 치면서 면이 바뀌어요. 그러면서 내려오는 겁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세우면서 또 정중앙으로 끌고 왔죠. 이렇게. 그러면 요 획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사선 갑니다. 여기서 세워서 비슷하게 세워서 펼쳤다가 다시 한번 붓끝 모으면서 붓이 완전히 송곳처럼 모아지면서 면이 바뀌면서 내려가는 것이 사선을 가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쥐꼬리처럼 독사꼬리처럼 떨어져야 됩니다. 이런 거를, 이런 사선을 갖다가 이렇게 돼서 이게 쓸고 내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돼요. 한쪽이 반듯하고 한쪽은 쫙 빨아가지고 쑥 빠지는 이런 식의 운필이 돼서는 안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자, 이 영상을 보시고서 다른 걸 더 찾아보지 않아도 될 수 있도록 사선 갑니다. 이렇게 여기서 꽂아서 펼쳐서 세우면서 모으면서 또 모아가면서 이렇게 완전히 중봉으로 사선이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붓끝이. 그 다음 이제 여기서 요거는 피침이고 이쪽은 파임이 되는 거죠. 자, 파임이 이렇게 파, 이렇게 속에 내려갔다 올라갑니다. 요, 요 획 속에서 이렇게 딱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내려갔다 탕 올리는 겁니다. 위 획 속에서, 요 두꺼운 획 속에서 이렇게 탁 올라가면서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여기까지 온 다음에 땅 세우면서 면이 이쪽으로 팔꿈치가 밖으로 나오면서 바뀝니다. 이렇게 바뀌어서 강하게 붓을 꺾어요. 꺾어서 다시 세우면서 붓 가운데서 꽂아서 이쪽으로 펼칩니다. 넘어갑니다. 넘어가면서 다시 붓끝이 방향을 모아가면서 붓끝을 모아가면서 방향 전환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나와야 됩니다. 자, 한 번 더 할게요. 파임. 요 이 꼬다리처럼 된 것은 붓이 아래에서 이 획 속에서 삼각형 이렇게 있죠. 자, 보세요. 여기서 세워서 모아서 또 모으면서 이렇게 송곳처럼 완전히 모아서 여기서 갑니다. 그 다음에 요 획 속에서 요게 나오는 거예요. 아래로 왔다가 위로 올라가라고 그랬죠. 이 속에서 아래로 내려왔다가 올라가라고 그랬어요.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순간에 붓끝이 날카롭게 섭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가면서 여기서 탄탄하게 가면서 여기서 탕 세우면서 이렇게 붓끝이 꽂아지면서 면이 이쪽으로 바뀌어요. 팔꿈치가 밖으로 나가는 겁니다. 붓끝이 모아지면서 콱 서가지고 팔꿈치가 밖으로 나가면서 붓을 꺾어요. 일 분 필만 꺾는다고 생각, 꺾으시고 탁 꽂습니다. 꽂아서 넘겨가면서 붓끝이 모아져 가면서 이쪽으로 붓끝이 모아지면 성공하는 거예요. 아, 설명이 잘 되고 여러분이 잘 알아들으셨나, 잘 보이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족자를 한번 쓰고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보세요. 삼각형 세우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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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양이 나왔죠. 그 다음에 여기서 세우고 치받고 내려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탄탄하게 가서 여기서 역시 이렇게 치받아서 모아가면서 옵니다.
내렸다 올려요. 그러면 가면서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그리고, 에, 이, 그 다음에 여기죠. 여기 들어가서 세워서 내려와서 다시 회봉하고, 여기 들어가서 다시 세워서 나가면서 쭉 나갔다 탄탄해 가야 됩니다. 여기서 꽂아서 위로 올라가서 면 바꾸고 갈고리 탕 쳐서 반동으로 올라가시고 돈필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아까 여기서 방필로 탁 펼쳐서 다시 세워서 여기서 세우고 여기서 세우고 모아서 그래서 방필로 펼쳐서 삼각형으로 완전히 모았다가 그래서 하나 둘 셋 면 바꿔서 이렇게 오자가 되는 겁니다. 아, 두 글자 하는데 이십 분이 넘었네요. 예, 시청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